사월 병화의 운명적 특징과 성패 조건 첫 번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선 이 병화와 정화를 구분해 봐야 되겠죠. 비교해 봐야 됩니다. 병화는 자연적이고 정화는 인공적이다. 그래서 목적을, 정화는 목적을 부여합니다. 목적. 그리고 병화는 무목적이에요. 무목적. 요 체성을, 식간의 체성을 잘 알아둬야 됩니다. 그리고 정화가 개입이 되면은 대상이 뭐예요? 도구화된다 이거죠. 도구화된다. 목적을 부여한다는 것은 대상을 사람에게 가깝게 사람이 쓸 수 있게 용도화하는 겁니다. 정화의 작용은 빛이든 열이든 목적을 부여하게 됩니다. 대상을 사람 입장에서 쓸모를 만든다 이거죠. 사람 입장에서 쓸모 있는 거지 더 큰 시각으로, 전체적 시각으로는 쓸모없는 것이 될 수도 있어요. 병화는 자연적이고 간접적이고 전체적이고 문화적이다 이거죠. 전체적. 문화적인 거에 대응하는 게 문명적인 겁니다. 문화적. 정화는 문명적인 거다 이거죠. 문명이라는 것은 사람 입장에서 뭔가를 형성하는 거다. 문명의 코드에는 언어, 도구, 집단, <clears throat> 이런 형태들이 이미 내재되어 있는 겁니다. 그것은 사람 입장에서 바라보는 뭔가가 형성되어 있는 거죠. 문화적이라는 것은 자연적 조건까지 포함된 형태를 말합니다. 자연스러워진 조건을 말하죠. 오랫동안 유구하게 형성되어 있는 겁니다. 집단적 부분이 강하죠. 어떤 단체의 목적이 아니고 보편적으로 누구한테나 일반화시켜서 통용시키는 조건이 병화적 작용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멀리 높게 전체적으로 에너지가 작용합니다. 그렇게 작용하니까 대상 중심에서 사람 중심에서 볼 때는 그게 가까이에서 뭔가 되는 게 아니다 이거죠. 필요로 하는 조건으로는 상당 부분 멀리 있습니다.
정화는 사람의 조건으로 볼 때는 가까이 있는 겁니다. 지금 가까이 있는 불빛, 지금 당장 공부하는데 필요로 합니다. 필요로 하기 때문에 불을 켜놓은 겁니다. 저 밖에 있는 태양은 그냥 있는 거죠. 태양을 보기 위해서 불을 켜지 말아라 이거예요. 고개를 돌리면 된다고 옛 소년들은 말했습니다. 사람들은 진리를 찾기 위해서 불을 켭니다. 뭔가를 노력합니다. 그러지 말라고. 그냥 고개 돌리면 태양인데 정화를 요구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우리는 사람의 관계를 중요시하죠. 인위적 관계. 그런데 조금만 펼치면 무의적 조건, 그냥 자연스럽게 형성되는 조건, 이런 게 중요하기도 합니다. 이런 게 발달이 안 돼 있다면 인위적 조건도 무용할지도 모르죠. 어쨌든 설정이 그렇습니다. 그래서 정화가 잘 발달돼 있다면 어떤 목적, 쓰임이 실체화되는 겁니다. 그런데 4월의 병화 아닙니까? 4월의 병화. 4월의 병화. 4월의 병화이면 화가 자신을 드러내는 계절이 시작된 겁니다. 그때의 병화라는 것으로 태어난 거죠. 이것을 뭐예요? 녹이라고 표현했습니다. 녹이라고. 12음성. 월에 있으니까 녹이라고 표현한 겁니다. 이것은 월이라는 조건이 자신의 에너지하고 연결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 월은 사회성이죠. 월은 사회성이죠. 사회성으로 형성되는 것이 자기의 온전한 기운으로 돼 있다 이거죠. 굉장히 강한 주체적 형태, 사회적 조건의 출발점에 자기 근거를 두고 있습니다. 이게 잘못되면은 독단적 형태, 자기 중심으로 월의 조건을 쓰게 되니까 독단적 형태로 에너지가 발현될 수가 있습니다. 타자를 무시한다든지 자기 중심으로 에너지를 형성해서 에너지를 쓰게 됩니다. 그래서 가장 필요한 것이 뭡니까? 임수다 이거죠. 임수. 임수가 없으면 계수라도 써야 되겠죠. 계수. 그런데 4월의 병화 입장에서는 임수를 쓰게 됩니다. 이런 것이 체성의 조건인데 병정과 임계수의 각각의 작용들이 어떻게 연결되느냐를 보는 겁니다. 병화가 4월에 나면은 스케일이나 <clears throat> 규모나 힘이 장대하고 큽니다. 그러면 그것을 축소시켜서 어느 한 부분만 보여지는 것과 그것을 있는 그대로 전체를 드러내는 것과의 차이일 뿐입니다. 병화가 임수를 본다는 것은 병화를 있는 그대로를 드러낸다는 뜻이죠. 병화가 보여지는 대상, 투영되는 것, 병화의 거울 같은 것이 임수입니다. 임수는 병화를 온전하게 드러냅니다. 계수는 병화를 한정해서 역할을 부여하는 것이 됩니다. 어느 한 용도로만 쓰여지게 된다 이거죠. 협소하게. 병화 입장에서 쓰여지는 게 아니고 계수라는 목적이 부여되는 것으로 쓰여지게 되는 겁니다. 병화 입장으로는 다르게 연결이 되는 거죠. 계수하고 연결되면은 부분화되는 것. 병화가 능력이나 실력이 전체성을 갖고 있는데도 실제로 쓰여지는 것은 어느 부분에 한정되게 쓰여지게 되는 겁니다. 사람들이 그럽니다. 당신 같은 사람이 왜 이런 데서 일하고 있느냐. 그 정도 인물에 그 정도 능력이면 저 높은 곳에 가서 일해야죠. 그렇게 말하나 자기도 가려고 했지만 계수로 이렇게 돼 있으면은 그렇게 직이 안 이루어집니다. 어디에 한정되는 것, 그게 계수입니다. 그걸 다른 쪽으로 말하면 계수가 병화를 가린다고 말하죠. 검은 구름이 태양을 가린다. 그래서 뭐라 그래요? 사자성어로 흑운 차일이라고 그러죠. 이 차자가 차단할 차자인데, 그래, 좀 이해하세요. 차일, 차단할 차자입니다. 갑자기 생각 안 나네. 차단할 차자. 흑운 차이라. 그러니까 검은 구름이 끼어서 태양을 가린다는 얘기죠. 이렇게 흑운 차이라고 그럴듯한 용어를 씁니다. 흑운 차이란다는 것은 뒤집어서 말하면 역할을 한정한다는 거죠. 병화를 있는 그대로 보여주는 것은 임수를 쓰는 거고, 광범위하게 전체적으로 크게 보여지는 겁니다. 그러면 뭐예요? 직이 크게 되는 거죠. 직이 포괄적이고 전체적인 형태를 갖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젊어서 작은 직을 가질 때는 사람이 스케일이 커서 듬성듬성 일을 하니까 모자라는 것처럼 보이고 잘 맞춰지지도 않고 실수도 많이 하고 그럽니다. 그런데 본인이 어느 레벨에 올라가면 전체를 조망하고 스케일이 다릅니다. 쓰임이 다르죠. 여기에 단점은 세밀하지 못하고 정밀하지 못한 겁니다. 어느 한 분야의 타겟을 만들어서 하는 게 잘 안 되죠. 옛날에는 사월의 병화가 임수를 보고 임수를 지원하는 경금을 보면은 과거 급제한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되는 이유는 높게 크게 쓰여지는 겁니다. 고위직 교수를 할 수가 있다 이거죠. 회사로 말하면 대리나 과장을 할 때는 고만고만했는데 부장이나 이사급을 할 때는 이 사람 하는 행동이 달라집니다. 작은 것을 할 때는 능력을 발휘하지 못하더니 전체를 담당할 때는 뭔가를 드러낼 수 있다 이거죠. 디테일한 부분은 부족합니다. 옛날에는 판서나 정승급이 된다는 말이죠. 그런데 정화로 뭔가를 목적하게 되면은 그렇게 전체를 다루는 게 어렵다는 뜻이죠. 어느 부분의 전문가로서 역할을 하게 되는 겁니다. 계수를 못 쓴다가 아니고 계수를 쓸 때에 어떻다는 것을 인식해야 합니다. 사월의 병화는 모든 것을 환하게 보여주고 드러내는 겁니다. 사월의 조건은 분명하죠. 사는 뭐예요? 뱀사자죠. 이게 뱀사자. 요거하고 비슷한 글자가 있어요. 몸기자, 또 이미 이자. 이거는 몸기고 요거는 이미 이자입니다. 다 같은 의미예요. 몸기도 완성됐다는 뜻이고 이미 이는 이미 형성됐다는 뜻이죠. 근데 살아고 하는 의미도, 살아가는 의미도 그게 다 표현되어 있어요. 뚜렷하게 대상이 다 보여지고 드러나는 겁니다. 병화라는 의미도 확연히 다 보여지고, 병화라는 의미도 확연히 다 보여주고 있는 거죠. 병은 하늘의 기운이 내부 안에까지 이렇게 들어와 있는 거죠. 다 들어와 있는 거죠. 뚜렷하게 드러나 있습니다. 그래서 사월의 병화는 산지사방이 환하게 만들어지는 겁니다. 그렇게 환하면 감추는 것, 규정하는 것, 분명히 뭔가 선을 만드는 것이 필요하죠. 그게 임수다 이겁니다. 그게 임수가 있으면 영역이 형성되고 직에 의해서 사월의 병화가 할 일이 만들어지게 되는 겁니다. 병화를 드러나게 하는 거울 같은 것이 됩니다. 그렇게 되면 수가 왕해야죠. 수가 힘을 가져야 합니다. 수가 힘을 가지려고 하면 뭐예요? 금생수가 돼야 되겠죠. 금생.
여기에서 금은 화극금하고는 상관이 없습니다. 화극금의 용도가 아니고, 화극금에 금이 있다고 그래서 다 되는 게 아니고, 금을 위한 화가 있고 수를 위한 화를 위한 화극금을 하는 금이 있고 수를 생하는 금이 있다는 거죠. 수를 위한 금이어야지 화극금을 위한 금은 안 된다 이거죠. 이런 것을 구분해 볼 줄 알아야 됩니다. 이렇게 <clears throat> 구분하는 것은 사주를 볼 때 그 명에서 <clears throat> 생극제화가 어떤 용도로 작용하는지를 보라는 거죠. 저것이 화극금의 금인지 금생수의 금인지, 금생수의 금이라는 것은 임수와 가까이 유중하게 돼 있어서 임수를 끊임없이 지원하는 수훈으로서의 역할을 해야 된다 이거죠. 임수하고 떨어져 있으면 금생수가 원활하지 않다는 뜻이죠. 만약에 여기 임수가 있는데 경금이 뭐 여기에 있다 이러면 유정하질 않죠. 여기까지 가려면 얼마나 멉니까? 이런 거죠. 유정하게 있어야 돼요. 옆에 있어야 됩니다. 그러면 거기에서 생기는 여러 가지 트러블이 이제 발생하게 되는 거죠. 그런 거에 의해서 임수의 지속력, 파워 이런 것들의 문제를 제기할 수 있습니다. 4월의 병화가 목을 쓰는 것은 이미 화가 충분히 왕하죠. 4월이니까. 그러면 목을 쓰는 것은 화가 더 팽창하고 커지는 거에 대한 염려가 생기죠. 목을 조심해서 써야 합니다. 이 구조는 공부를 목으로 하는 명이 아니에요. 인성이라고 무조건 인성이라고 공부한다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됩니다. 4월의 병화는 목생화로 공부하는 게 아니고 수로 시스템이 만들어진 것으로 직에 의해서 형성된 것이 4월의 병화가 공부하는 힘입니다. 직이라는 목적이 주어지지 않으면 공부하는 게 어렵죠. 그래서 이런 명들은 내가 사시 봐야지, 내가 판검사를 해야지, 이게 목적으로 돼 있는 겁니다. 그걸 하기 위해서 공부를 하는 겁니다. 공부를 위한 공부가 아니고 내 목적이 이미 정해져 있습니다. 그래서 임수로 공부하는 거죠. 4월의 병화가 임수와 경금이 있으면 잘 갖춰진 명이죠. 스케일이 있다, 대범하다. 이런 것은 어느 한 지역을 대표하는 명이 아니고 전체를 대표하는 명이 되죠.
굉장히 스케일이 크죠. 그러면 점점 자기의 역량이 외부적 조건에 의해서 단련이 되면 level up이 약간 됩니다. 어느 순간 각성이 일어나서 레벨이 만들어지죠. 규모가 있죠. 크게 쓰여집니다. 큰 그릇은 그릇이 잘 안 보이죠. 사월 병화는 뚜렷한 목적을 부여하고 자기 완성을 해가는 것. 조그만 부실에도 뜬구름 잡을 수가 있습니다. 즉 꼭 금생수가 돼서 수의 지속성을 형성해야 되지, 경금이 잘 안 돼 있으면 뜬구름 잡는 것이 되죠. 뻥만 치게 됩니다. 실속이 없어요. 완성되기가 어렵기 때문에. 월이 건록이면 정관을 용한다는데 정관을 안 쓰고 지금 편관을 썼죠. 계수라는 정관을 쓰려면 경금으로 금생수가 확실하게 돼야 되고 수가 힘을 갖고 있어야 됩니다. 그렇게 해도 임수로 쓰는 것만큼 커지지 않습니다. 이것은 체성적 접근이 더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4월의 임수와 계수의 큰 차이가 있죠. 이것은 자편진전식의 정관을 용하는 것하고는 달라지는 겁니다. 무조건 하고 월건록이라고 그래서 정관을 용하는 것보다는 그 체성, 일간이 어떠냐, 체성이 어떠냐에 따라서 쓰는 용법이 달라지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자편지천식의 용법은 뭐 다른 얘기 할 것도 많지만 특히 세부적으로 이런 걸 말할 때 꼭 건록이 정관을 용하는 건 아닙니다. 그건 일반화시켜서 얘기한 거지, 일간이나 체성, 글자의 체성에 따라서 바꿔질 수가 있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이런 것을 다 조합해서 만들어야 한다 이거죠. 자편진식 용신은 일반화한 겁니다. 체성에 따라서, 구조에 따라서 용법이 달라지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이것은 아주 중요한 얘기죠. 너무 형식에 매여서 사주를 보면은 실수를 하게 됩니다. 잘 보지 못하는 거죠. 어쨌든 계수가 있을 때 힘이 있으면 됩니다. 계해라든지 금생수가 되는 조건이라면 나름 계수를 충분히 쓸 수 있는 조건이 되죠. 그래서 4월에 병화가 돼 있다면 자기를 드러내는 것, 자기가 높이 올라가 있으니까 홍보, 전시, 표현, 드러내는 것, 그런 것들에 적합합니다. 언어적 기질까지 포함되어 있어서 임수라는 편관과 연결되어 있다면 사이비교주도 할 수가 있습니다. 그 대표적인 것이 허경영 씨죠. 허경영 씨 사주를 나중에 한번 설명을 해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